자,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진짜 아무것도 안 먹나요?
아니요?
그리고 올바르게 다이어트를 하려면 현명하게 먹어야 되죠.
그죠. 오히려 다이어트 전보다 심도 있게 먹는 걸 고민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 우리가 좋아하는 건 뭐죠?
고기.
고기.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고기 모음.
오.
제가 한 고기 하지 않습니까?
고기 러버시죠?
고기 러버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소, 돼지, 닭 해가지고 부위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
까보시죠. 자, 일단 첫 번째로 다이어트 할 때 왜 꼭 고기를 먹어야 되느냐? 일단 다이어트에 가장 좋은 거 뭐예요?
단백질.
단백질을 섭취해야 되고, 그리고 우리의 건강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이나 그리고 여성분들에게는 더욱더욱 좋은 철분 같은 것들이 다 고기에 함유되어 있어요.
응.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는 게 바로 고기라는 거죠.
음. 그리고 맛있어서 먹기 편하잖아요.
그렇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떤 고기를 먹어야 하는가? 그러면 이 중에서 어떤 고기를 먹으면 안 되는가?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다이어트를 할 때 조금 피해야 되는 게 뭐죠?
지방.
지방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방기는 적되 단백질 함유량이 높은 부위가 더 좋다. 그래서 이젠 가장 본격적으로 그 부위들을 말씀드리자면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애는 바로 닭.
오, 닭부터 나오나요?
그렇죠, 닭.
닭가슴살.
그렇죠, 닭가슴살. 닭가슴살하고 그리고 닭 안심 부위. 그 안에 있는 살 있잖아요. 그것도 퍽퍽하잖아요.
응.
닭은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일단은.
오.
왜냐면 닭은 지방기가 있는 부위하고 없는 부위가 딱 진짜 뚜렷하게 나타나 있어요.
아, 치킨 먹으면 딱 알지.
치킨 먹으면 딱 알죠.
퍽퍽살.
퍽퍽살. 아, 우리가 말하는 퍽퍽살. 그게 걔네 둘이에요.
알지, 알지. 느낌 알지.
알지, 알지. 근데 나머지 부위는 다 맛있어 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맛있으니까.
맛있으니까. 그게 바로 지방이 들어가서 그런 거예요.
고소하고.
닭날개, 껍데기 있잖아요. 그리고 닭 다리, 지방!
어, 고소하고 맛있지.
자, 이제 그러면 돼지고기.
오, 돼지 좋다.
돼지고기 우리 정말로 많이 먹습니다.
맞아요.
소개를 시켜드리면 돼지 안심, 안심 부위. 우리가 보통 돈가스용으로 먹는 거.
아.
돈가스가 보통 지방기가 있으면 맛이 없어요.
응.
왜냐면 느끼하니까.
응.
안심 아니면은 등심, 돼지 등심 부위로도 돈가스를 합니다.
그죠. 등심, 안심 딱 파가 갈리잖아요.
그렇죠.
전 안심파.
안심에 비해서는 조금 기름기가 있어요. 근데 그래도 다른 부위에 비해서는 훨씬 지방기가 적다.
음.
그래가지고 돼지 등심하고 안심이 보통 산모들이 먹기도 합니다. 왜냐면 그 기름 냄새에 입덧이 올라와가지고.
음. 아.
그래가지고 돼지 안심이나 등심을 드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어.
이건 깨알 꿀팁입니다. 앞다리살, 뒷다리살, 그리고 사태살이에요. 어? 사태살이 뭐예요? 앞다리하고 뒷다리는 알겠는데 사태살이 뭐예요?
그러니까 나도 그건 모르겠다.
바로 그 다리 위에 있는 부위예요. 그러니까 다리살이라고 보면 돼요.
아.
똑같이. 그 대신에 좀 부위가 다릅니다.
음.
근데 앞다리살, 뒷다리살, 사태살인데 사태살이 좀 더 부드러워요. 그래가지고 얘가 뭐하고 같이 먹죠? 김치, 사태, 찜, 사태찜.
어.
그리고 앞다리살, 뒷다리살 중에 뒷다리살이 좀 더 퍽퍽해요.
어.
앞다리살이 좀 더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뒷다리살이 싼 거예요.
어.
그래서 저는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 중에 돼지고기 중에 싼 부위 없을까요? 뒷다리살 추천드립니다.
어.
왜냐? 제가 뒷다리살을 정말 많이 먹었거든요.
맞아.
저는 뒷다리살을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싸고 맛있고 양도 많아.
그 생각보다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그 조리하는 방법에 따라 가지고 다르지만 뒷다리살 다이어트를 하시는데 필수템 닭가슴살 아니면 뒷다리살입니다. My favorite food is 뒷다리살.
닭도 특징을 알려드렸다시피 돼지도 특징이 있어요. 돼지는 같은 부위에 지방하고 살이 뚜렷하게 구분되어 있어요. 뒷다리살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뒷다리살이 비계 부분하고 살 부위가 나눠져 있죠.
어.
그래서 똑같은 살을 먹더라도 이걸 떼고 먹을 수가 있어요. 꼭 여기에 나온 부위들이 아니어도 돼지고기는 보통 그렇게 분리가 돼 있습니다.
음.
보통 일부 부위 빼고는 그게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난 이 살을 좋아하는데 이거를 먹지 말라고요? 그게 아니고 지방만 떼서 드시면 됩니다.
음.
근데 여기서 단 한 가지, 삼겹살만 드시지 마세요.
아, 왜?
삼겹살은 분리가 안 돼 있어요.
나 오늘 삼겹살 먹으려고 그랬다고.
삼겹살은 진짜 소고기 마냥 마블링이 돼 있어요. 삼겹살 어떻게 돼 있어요? 살덩이, 비계, 살덩이, 비계, 살덩이, 비계하고 끝나죠. 그래서 삼겹살이 다이어트 진짜 안 좋다는 거예요. 분리를 해먹을 수가 없어. 그 이거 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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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거야. 그럴 거면 삼겹살 안 먹죠. 그렇기 때문에 돼지고기는 다른 부위에도 현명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응.
자, 그리고 이제는 닭, 돼지 했으니까 당연히 소가 나와야죠. 소는 돼지하고 다르게 등심 부위는 조금 피하셔야 돼요. 등심 부위는 기름기가 많습니다. 그 스테이크. 그래서 스테이크를 해먹는 거예요. 기름기가 있기 때문에. 하지만 그 중에서도 스테이크를 해먹으면서도 지방기가 없는 부위, 안심. 근데 안심은 비싸죠. 소안심.
맞아요, 비싸요.
근데 그러면 소 목심, 소목살 부위가 은근슬쩍 지방기는 적되 단백질 함량은 높습니다.
음.
그것 말고 다르게 먹을 수 있는 부위가 있어요.
뭐죠?
바로 엉덩이살 부위.
아, 엉치살.
그렇죠. 엉치살이라고 부르는데 보통 전문적으로 우든살하고 홍두깨살이라고 해요. 홍두깨살이 뭐예요? 하시는 분들은 똑같이 엉덩이에 있는 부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그 부위 중에 하나가 홍두깨처럼 생겼다고 해가지고 홍두깨살인 거예요.
어. 음.
얘가 왜 좋냐면 얘네들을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그냥 빨개요.
아.
하얀 부위가 없어.
소 엉덩이는 빨개요.
소 엉덩이는 빨개요. 그냥 하얀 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방기가 없어요. 어, 저는 그런 거 먹어본 적이 없는데요? 먹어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언제?
장조림.
아.
이렇게 찢어지잖아요. 맛있어요. 그리고 사태살이 뭐냐면 그 중에서도 맛있는 부위.
음.
그렇게 찢어지는 애들 중에 유독 맛있는 게 있어요.
음.
그게 바로 사태살이에요.
어.
사태살은 조금 비쌀 수 있는데 은근슬쩍 싸면서도 지방기가 없는 부위 중에 하나입니다.
음.
왜 장조림을 그걸로 해먹었을까요?
싸니까.
싸니까 그렇겠죠. <laughs> 그리고 그만큼 지방기가 적으니까. 근데 소고기는 다른 부위들을 먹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가 있는 게, 소는 돼지하고 다르게 지방하고 살의 분리도가 조금 부정확해요.
어, 마블링.
마블링이라고 하죠. 그래서 뭘 발라 먹을 수가 없어. 마블링 어떻게 발라 먹을 겁니까? 살에 지방이 박혀 있는데 그걸 어떻게 빼먹을 거예요? 우리가 수술하듯이 그걸 이렇게 스푼으로 이렇게 도려내가지고 먹을 거예요?
수술을 시작하죠.
그럴 거면 소 먹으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 특정 부위들이 아니라면 뭔가 먹기가 애매하다는 거예요. 돼지하고 다르게. 일단 제가 소개시켜드린 걸로 드시되 내가 좀 더 맛있는 걸 먹고 싶다 그러면 약간의 지방기는 감내하고 드셔야 된다는 거죠.
음.
근데 이게 꼭 지방기가 없는 부위를 먹어야 된다 가 아니에요.
음.
우리가 식단에서 지방을 먹는 게 없으면 밸런스상으로 지방을 당연히 먹어야 되는데 그럼 그거를 다른 부위로 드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죠? 아, 맞네.
그렇기 때문에 내 식단에 따라서 이걸 좀 참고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응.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요리를 만들어 먹어야 돼요.
응.
근데 이 조리 방법에 따라서도 섭취할 수 있는 그게 달라진다는 거죠.
응?
일단 가장 살이 안 찌는 섭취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삶거나 끓여 먹어야죠.
응.
왜냐면 그만큼 지방기가 줄어드니까.
응.
그리고 그 다음에 그렇죠.
구워?
그나마 굽는 거죠.
어, 그래?
삼겹살 구우면 뭐 떨어져요?
기름.
기름 떨어지죠. 그게 기름이 분리된다고.
아.
근데 가장 안 좋은 게 뭘까요? 튀겨 먹는 거죠.
어.
그 튀김옷이 이 기름기를 끌어안아가지고 포용을 해버리는 치킨.
어, 치킨.
굽든 찌든 걔네들은 다 빼버리는데 이 아량이 넓은 튀김은 너무 아량이 넓어가지고 감싸 안아가지고 그거를 부드럽게 우리 몸에 갖고 와가지고 스르륵 녹아버린다고요.
같이 가자.
얼마나 자애로운 애예요. 한치의 지방도 흘림없이 우리한테 전달해 주려고. 근데 그게 다이어트에는 안 좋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최악의 조리 방법은 튀기는 거다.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행복하게 다이어트 하려고 먹는 거기 때문에 정말로 이걸 각박하게 신경 쓸 필요는 없다는 거죠.
응.
좀 더 현명하게 다이어트 하는 방법을 알려드린 것 뿐이지 이게 절대적으로 해야 되는 규칙 같은 거는 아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다이어트 때 자주 섭취하시는 고기 부위가 있으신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바이!